안녕하세요. 달의이성입니다. 우연히 그 제미나이에서 스토리북이라고 하는 서비스가 나왔는데 이걸 한번 사용해 보려고 제가 방금 그 스토리북에서 만든 그림책이거든요. 이제 그림책을 먼저 한번 보시고 이 스토리북 어떻게 활용해서 동화책을 만들어 볼지 한번 여러분들도 한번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아동용 동, 동화뿐만 아니라 성인용 동화도 가능하다고 되어 있기 때문에 성인용 동화로 한번 만들어 봤고요. 이제 스타일은 수채화에다가 좀 거친 연필 스케치의 그런 스타일로 한번 그려달라고 요청을 한 겁니다. 그 우산을 쓴 뭐 그녀에게 정도로 이제 번역이 될 거고요. 이 두 남녀가 이제 서로 사랑하던 사이인데 이 여자가 이제 미국으로 이민을 가게 됩니다. 그래서 헤어지는 장면인데 이게 인천공항으로 이렇게 <laughs> 나와 있는데 여기가 이제 한국어가 좀 깨져 있어요. 이제 이런 거는 좀 이제 수정해가지고 다시 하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렇게 정말 그림책처럼 이렇게 나왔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읽어줍니다. 이제 listen 이렇게 눌러서 들어보면 이제 들리고요.
October fifteenth, twenty twenty-three. Rain slicked the pavement in front of the departure hall at Incheon International Airport.
그리고 요게 이 voice 를 또 이제 바꿀 수가 있네요. 이제 좀 higher 된다는 거.
The air was thick with
그리고 이게 다 이야기를 읽어주면 이제 저절로 장이 넘어갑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인물의 일관성이 잘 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둘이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헤어지는 인사를 하는 거죠. 음, 아무 말도 하지 마라. 예, 어두운 밤이에요. 이제 밖에서, 인천공항 밖에서 서로 헤어지는 장면이고요. 자, 마지막으로 포옹을 하고 있습니다. 잘 그렸죠? 자, 그리고, 자, 그리고 이제 여자를 보내고, 이제 남자가 홀로 비를 맞고, 이제 나오는 장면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이천이십오 년 유월이 되어서 이 년이 흘렀습니다. 그래서 미국에 있는 그녀를 이제 그리워하고 있는 남자, 그리고 바깥에 이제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문자 메시지가 이제 왔네요. 또 다른, 또 다른 사람을 찾아라. 새로운 만남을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이제 기대로 이제 끝이 나는 그런 겁니다. 햇빛이 나오면서 이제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장면으로 이렇게 서정적으로 제미나이 스토리북이라고 이렇게 검색하셔서 들어가시면 여기 제미나이 로고 있고 제미나이 스토리북, Your Stories Brought to Life with 에이아이. 아마 제미나이에 유료로 가입이 되어 있어야 사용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Try 제미나이가 있고 여기 이제 스토리북에서 Start Your Story를 시작하게 되면 이제 시작이 됩니다. 여기, 여기 지금 영상에 나오는 걸 보니까 그 스타일은요, 내가 그린 그림을 넣어도 되고 이제 문, 문서를 넣어서 스토리를 입력을 해도 됩니다. 그러면 이제 아마 그 이미지를 넣게 되면 그 이미지가 반영이 되어서 이제 그림이 이제 그려지는 것 같습니다. 지금 아까 로보트를 넣었더니만 이 로보트가 반영이 되어서 스토리에 그 로보트 그 캐릭터가 이제 등장하게 되는 거죠. 이제 이렇게 그림도 넣어도 되고 파일 넣어도 되고 뭐 그러면 그게 스토리로 만들어진다는 얘기입니다. 자, 한번 해보죠. 자, 여기서 Start your story 이렇게 눌러서 어, 이렇게 들어가는데, 자, 여기 보시면 Create a customized picture, picture book. 그러니까 그림책인데 이게 아동도 되고 어른도 된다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주제를 넣고 그 다음에 target audience, 그 다음에 나이, 그리고 optional art style for the image. 이미지의 그 아트 스타일까지 이렇게 넣어주면 이게 반영이 되어서 이제 그림이 이제 된다는 거죠. 어, 그럼 한번 이거를 해보기 위해서 이제 한번 밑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그 제미나이나 뭐 챗지피티 상관없을 것 같아요. 한번 써봤습니다. 앞에 나왔던 그 이야기에 이어서 후속작을 한번 만들어 봤거든요. 몇 년이 흘러서 그녀가 아이와 미국인 남편과 함께 한국에서 우연히 만나게 되고 이제 길거리에서 우연히 만나는 거예요. 그래서 어색한 짧은 만남을 통해서 아직도 자기는 이제 그녀를 사랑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하지만 이제 남편과 아이와 이제 그녀가 이제 행복한 표정을 짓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것을 보고 체념하게 된다. 그래서 하지만 근데 삶에서 그리운 사람이 있다는 것은 어, 그 어린 왕자에서 그 별이 의미 있는 것처럼 뭐, 뭐 이런 이런 식의 내용을 이제 제가 넣어줬어요. 그래서 이걸 각색해서 에피소드를 만들어줘 해서 이제 만들어준 겁니다. 여기서 이제 입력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했던 거를 얘가 이제 기억할지는 모르겠는데 같은 스타일을 유지하기 위해서 제가 이제 한번 다시 넣어보겠습니다. 어, 자, 그 다음에 스케치 그려주세요. 이렇게 하고 이제 스토리를 넣은 겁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네, 벌써 나왔네요. 자, 어, 저 아까랑 스타일 되게 비슷하죠. 어, 이제 한국어로 나오네요. 아까 영어로 했더니만, 어, 제가 이제 따로 지침을 안 줘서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녀를 만나게 되는 거죠. 심장이 쿵 내려앉아. 자, 근데 약간 잘 보세요. 요 지금 외국인 남자의 모습과 여기 남자 모습 어떻습니까? 비슷하죠? 수진이 입고 있는 옷과 여기 입고 있는 옷은 약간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여자는 좀 다른 사람이 이제 끼어든 것 같아요. 이게 여기 이제 딸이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자, 요런 게 지금 한계인 거예요. 엄마의 오랜 친구야. 그 남편 어디로 사라져 버렸네요. 그러니까 이게 여러 캐릭터가 있었을 때는 그 여러 캐릭터의 일관성을 유지해가면서 어, 이 스토리를 만들어내는 능력은 아직은 이 생성 인공지능이 잘 못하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이걸 아마 사용하실 때는 캐릭터를 여러 명을 두지 마시고 뭐 딱 한 명이나 두 명 정도의 스토리로 어, 만들어 보시면 굉장히 일관성이 유지가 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대화하는 장면이고요. 자, 그리고 이제 드디어 또 다시 남편이 나타났어요. 그래서 같이 가, 사라지는 모습이고요.
음, 근데 집에 와서 이제 어린 왕자를 읽어, 읽었는데 어린 왕자가 나타나 버렸네요. 자, 그리고 이제 하늘의 별을 보고 있는 장면입니다. 별 하나를 얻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장면입니다. 그리고 컴퓨터를 가르치는 봉사활동을 하게 됐고요. 자, 하늘을 보라, 바라보면서 어, 어쨌든 그녀가 어디엔가 있으니까, 어, 별이 있으니까 저 멀리서 행복하게 빛나고 있는 나의 별이다 라고 그리워하는 장면으로 이제 끝이 나는 겁니다. 자, 이 그 스타일이라든지 이제 그림의 완성도 약간 아쉬운 부분들은 있지만 그래도 이렇게 짧게 내가 스토리만 있다면 스타일 넣어주고 스토리 딱 넣어줬을 때 이 정도 퀄리티가 나온다면 이거 사용하지 않을 이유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걸 가지고 무엇을 할 수 있을지는 여러분들의 어, 상상의 영역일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이걸 가지고 어, 아이들에게 뭐 영어 컨텐츠 이런 것들을 조금 더 흥미롭게 이야기로 만들어 갖고 전달해 보는 그런 방법도 한번 생각해 볼 것 같고요. 어, 또 이제 뭐 된다면 이런 성인 동화들을 통해서 음, 지금 여기 오류가 난 부분들을 이제 후작업을 통해서 어, 고쳐서 한번 사람들에게 읽혀보고 컨텐츠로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 이런 걸 고민을 해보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여기 들어가서 사용해 보시고 어, 후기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어, 구글 스토리북이라고 하는 서비스를 한번 사용해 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자, 다음에는 더 좋은 컨텐츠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